안녕하세요. 저금리닷컴티비의 임동원입니다. 오늘은 개인 사업체나 중소기업에서 일하시는 분들도 받을 수 있는 일반 직장인 신용대출 상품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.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일 금융권에서 신용대출을 진행하셨는데 필요한 자금이 모자라시거나 현재 개인 사업체에서 일을 하고 계셔서 일 금융권 대출을 거절당하셨다면 이 금융권 일반 직장인 대출을 한번 이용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물론 이 일반 직장인 대출 상품은 이 금융권의 대출 상품이기 때문에 일 금융권보다 대출금리가 높을 수밖에 없는데요. 만일 필요 자금이 연봉에 비해 크지 않고 일 금융권에서 대출을 진행하실 수 있는 분이라면 반드시 일 금융권 상품을 먼저 이용하시길 바랍니다. 그러면 일반 직장인 대출의 특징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째로 이 상품은 사 대 보험에 가입이 되어 있는 직장인 분이라면 개인 사업체나 영세한 회사에 근무하고 계시더라도 신용대출이 가능하다는 특징이 있는데요. 실제로 일 금융권에서 대출이 부결났거나 필요한 자금이 한도보다 부족할 경우에 이 상품을 이용해 필요 자금을 마련하는 분들이 많은 편입니다. 이 상품의 특징 두 번째는 법인사업체 대표분들도 건강보험에 가입이 되어 있으실 경우 신용대출이 가능하다는 점인데요. 보통 법인사업체 대표님들은 이 금융권에서도 신용대출을 받기가 어려우신 경우가 많은데요. 이 상품을 이용하면 사 대 보험 가입 법인 대표자도 직장인에 준해 일반 직장인 신용대출을 진행해 볼 수가 있습니다. 일반 직장인 대출의 한도는 최대 일억으로 일 금융권의 신용대출 상품보다 넉넉한 한도로 이용하실 수가 있는데요. 대출기간은 최장 오 년이고 상환 방식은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입니다. 대출금리는 연 오 점 칠 퍼센트에서 십구 점 구 퍼센트로 신용점수, 자산, 기대출 등의 상황에 따라서 금리가 결정이 되게 됩니다. 이 년 이내 상환 시 중도 상환 수수료는 이 퍼센트로 일반적인 신용대출 상품과 동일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일반 직장인 대출의 자격 조건을 살펴보면 첫째로 현재 직장에 근무하신 지 삼 개월 이상이셔야 하고요. 이와 더불어 건강보험을 삼 회 이상 납부하신 이력이 있으셔야 대출을 진행해 볼 수가 있습니다. 둘째로 신용점수는 올크레딧 기준으로 육백삼십 점 이상, 나이스 기준으로는 육백육십오 점 이상이시면 되는데요. 셋째로 중요하게 보는 조건은 바로 본인 명의 휴대폰이 있으셔야 하는데요. 만일 현재 사용하고 계신 휴대폰이 본인 명의가 아닌 경우에는 대출 진행이 어려울 수 있으니 이 점 꼭 참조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그러면 일반 직장인 대출은 조건만 충족하면 모두 대출이 가능할까요? 일 금융권에 비해서는 대출 심사가 많이 까다로운 편은 아니지만 제가 실제로 진행해 봤을 때 다음과 같은 상황에는 부결이 되는 경우가 많았는데요. 첫 번째, 신용점수가 나이스 기준 육백육십오 점 이하, 올크레딧 기준 육백삼십 점 이하인 경우. 두 번째, 최근 일 년 이내 신용대출 건수가 네 건 이상 증가한 경우. 세 번째, 현재 대부업 대출을 두 건 이상 이용 중인 경우.
네 번째, 현재 저축은행 대출 건수가 네 건 이상인 경우. 다섯 번째, 현금 서비스를 네 건 이상 이용 중인 경우. 여섯 번째, 일, 이 금융권 신용대출 건수의 합계가 일곱 건 이상인 경우. 일곱 번째, 현재 휴대폰 요금을 연체 중인 경우. 하지만 이러한 부결 사유는 절대적인 기준은 아니고 근속기간과 일하는 직장의 회사 등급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본인이 대출이 가능한지 애매한 경우에는 우선 문의를 주셔서 전문 상담원과 자세한 상담을 나눠보시길 권해드립니다. 오늘은 일반 직장인 대출의 특징과 한도 그리고 부결 사유까지 자세히 알아봤는데요. 만약 오늘 영상에서 이해가 안 되시거나 상품에 대한 다른 궁금증이 있으신 분들은 업무 시간 중에는 유선전화 일육칠공 팔팔삼이로 연락을 주시고요. 업무 시간 이후에는 카카오톡 아이디 money 칠천을 추가하신 후 문의를 남겨주시면 빠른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저금리닷컴티비의 임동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